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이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어, 무던히 노력하고 있는 거 어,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런데 이렇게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아시면서도 저를 의심하고 계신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주 소수의 분들만 어, 저를 이렇게 믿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이렇게 저를 끝까지 믿는 소수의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공개할 생각이에요. 이번 영상은 그 소수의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어, 저를 믿지 않으시는 분들에게까지 돈을 벌게 하고 싶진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를 믿지 않고 아주 조금이라도 의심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시간을 드릴 테니까 바로 이 영상 꺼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를 완전히 믿으시는 분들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저를 믿지 않는 분들은 나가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저를 완전히 믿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 카톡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이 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어, 카톡 빨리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강프로가 준비한 코인, 어, 셀로코인입니다. 어, 셀로코인의 움직임 어, 정말 좋게 잘 가지고 있고, 일단 상승 눌림목으로 N자형 패턴을 그리면서 최근에 지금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괜찮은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는 이 가운데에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어디서 이렇게 저항을 받고 좀 눌릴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어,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일단 월봉 보기 전에 일단 제가 잡아드렸던 이 라인대가 있습니다. 일단 셀로코인은, 셀로코인은 이전에 단톡방에서도 셀로 어디까지 눌릴 수 있냐, 어, 계속해서 이때도 많이, 많이들 물어보셨어요. 많이들 물어보셔서 오백육십육 원 여 자리를 잡아드렸습니다. 여 자리를 잡아드렸고 실제로 여 자리 지키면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 일단 소, 어, 소량으로 몇 분, 몇 분만 이제 몇몇 분들만 이렇게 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몇몇 분들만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걸 따로 뭐 단톡방에 다루지 않았어요. 어, 그때 이번 이거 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이 너무 잘 가고 있어서 어, 굳이 그렇게 추천까지는 안 나갔다는 거. 어, 일단 거의 다 움직임이 다 비슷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움직임 잘 나와주고 있고 이 코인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들고 가신 분들, 수익 내고 싶, 계신 분들 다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일단은 일단 셀로 자리, 어, 셀로의 중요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요. 천 원 부근입니다. 어, 일단 월봉상 천 원짜리가 제일 중요하다. 여전히 월봉 저항대입니다. 이 차트에서 중요한 월봉 저항대, 월봉 저항대이면서 이전에 이렇게 지지를 받아줬던, 하락하면서 지지받았던 자리이면서 또 이렇게 추가 하락하면서 다시 이렇게 회복하면서 나와줬던 저항 자리이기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차트의 움직임입니다. 이 자리는, 이 자리는 무조건 넘어줘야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저항 천오백칠십 원대까지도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원짜리가 일단 이 차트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어, 천 원 넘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추가적으로 지지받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 신규 타점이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이번 달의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이번 달의 움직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얘는 물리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얘는 팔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팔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물리신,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팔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제 받치더라도 얘가 지금 여기서 뭐 일봉상으로 단기로 눌릴 수도 있어요. 눌릴 수도 있지만 뭐 육백오십이 원부터 칠백오십육 원 여 사이에서는 받치면서 다시 올라갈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 어, 이런 코인이다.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일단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정도까지 눌려도 상관없는 움직임이에요. 일봉상 보면 조금 더, 어, 조금 더 움직임이 나올 수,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주봉 이런 걸로 일단 움직임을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하다. 어, 이렇게 보기 쉬운 이런 차트의 움직임에서 보는 게 중요하다. 이게 제가 왜 이런 자리를 잡아드렸냐면 이 자리도 이렇게 다 지지받고 저항을 받았던 자리예요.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았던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도 심지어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지지를 받았던, 이렇게 또 저항을 받았던 또 이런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괜히 이런 자리들에서 세력들이 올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자리에서 괜히 걸리는 것도 아니고 다 걸릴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온 겁니다. 어, 그리고 괜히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보시면 일단 알에스아이적인 움직임이 너무 좋습니다. 어, 일단 유월달, 어, 유월달 초부터, 어, 유월 초부터 이렇게 과매도를 찍어준 이후에 상승 divergence로 상승 추세 잘 이어나가고 있다는 거. 일단 언제부터죠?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나가고 있어요. 어, 추세도 안 죽고 잘 올라가주고 있고, 이 코인도 어차피 과매수 부근 찍으러 가야 됩니다. 과매도 찍어주고 과매수 부근까지 찍어주러 갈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 일단 움직임이 너무 괜찮고 너무 괜찮고 천 원짜리에서는 조금 눌릴 거 생각해야 된다. 이제 어, 좀 시나리오를 짜보죠. 지금 만약에 단기적으로, 어, 눌릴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인, 어, 과매수 부근이긴 해요. 어, 과매수 부근이긴 한데 주봉상에도 아직 추세가 중단기적으로도 살아있죠. 어, 그런 움직임이면 만약에 눌리더라도 이런 자리, 어, 칠백육십 원부터 육백오십육 원 여 사이에서는 사이까지는 밀려도 상관이 없는 어, 이런 자리고, 너무 여기까지 아래까지 오백육십육 원 여 자리까지 다시 밀려버리면 조금 어, 반등이 나오더라도 반등이 좀 시원찮을 수 있습니다. 어, 반등이 시원찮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눌러도 상관없고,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이 이백일선이에요. 이백일선 지지 받아주고 올라갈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이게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이런 방안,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어, 뚫으러 가는 이런 움직임까지 이렇게 여러 방안들이 있는데, 저 이번 달, 어, 이번 달도 수익이 오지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달 수익이 또 오지게 나오고 있고, 저번 달도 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낸 강프로입니다. 아, 일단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이렇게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떠한 금전 요구 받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아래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이 번 적어주시고 입장하시면 아래 이제 영상의 댓글란에, 어, 링크 걸어 둘 테니까 많이들 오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물리신 종목들 뭐 대응 자료 이런 거 다 보내드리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어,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